안녕하세요. 저는 베를린에서 그 동명수 역할을 한 류승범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영화를 사랑해 주셔서 지금 베를린이 드디어 오백만, 오백만 관객을 동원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와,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어, 같이 영화에 참여한 배우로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너무 기쁘고, 그리고 어, 이곳은 그 여러분들 배경을 보셔서 알겠지만 베를린입니다. 예, 제가 영화를 마치고 나서 이 기쁨을 이 베를린, 저희가 베를린에서 영화를 찍었고 이 베를린에 관련된 영화를 찍었기 때문에 직접 이곳에 와서 다시 한번 베를린을 추억하면서 정리하고 또 이 기쁨을 이 베를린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에 직접 와 있습니다. 어, 지금 그 이 베를린에서도 이 한국 영화 베를린에 대한 사랑이 아주 뜨겁습니다. 여러분들이 더더욱 많은 응원을 해주셔서 베를린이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